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새날을 복되고 귀하게 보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열 가지 축복 중에 먼저 말씀드렸던 부분에 이어서 나머지 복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수많은 축복들을 받게 됩니다. 먼저 말씀드렸던 그 축복들 중에서 또 나머지 아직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들을 오늘 말씀에서 묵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신분이 변화되고 또 우리의 모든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축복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데, 먼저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관리하는 그런 일들을 사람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피조물들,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을 잘 관리하고 다스리는 그런 축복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에, 중요한 것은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 자연을 그저 함부로 훼손시키고 오염시켜서 오늘날 우리 인간들이 그 대가를 받습니다. 잘 관리하면 얼마든지 아름다운 자연이고 우리 인간들에게 큰 혜택을 주는 그런 좋은 것들을 우리 인간들이 마구 산업화시키면서 공기를 오염시키고 또 자연을 오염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여파로 이런 이상 기후들이 나타나고 세계 각곳에서 폭염, 가뭄, 또 폭우, 또 여러 가지 많은 홍수나 또 지진, 이런 여러 가지 자연재해들이 지금 이 지구를 막 어지럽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재산상이나 또 몸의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뒤늦게 이것을 우리 인간들이 스스로 자연을 파괴해서 얻어진 것이라는 결론을 내고 이제 기후 변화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어, 그래서 나쁜 가스를 뿜어내는 그러한 것들을 줄여나가고 이제 환경을 오염시키는 그런 시설들도 이제 점차로 줄여나가면서 그래서 다시 자연을 보호하자 그런 운동을 많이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축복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고 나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교회가 됩니다. 우리가 교회 하면은 예배당을 교회로 생각하지요. 십자가 탑이 있고 그리고 이제 창문이 많이 달려있는 그런 교회 건물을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교회는 엄연한 의미에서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복음 전하는 그런 단체를 그리스도, 바로 교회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는 교회당이고 또 참 교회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는데 이 보이지 않는 교회가 바로 우리가 말하는 그 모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집이 교회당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권세를 받았어요. 무슨 권세입니까? 천국 열쇠를 받았다는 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교회에게 하나님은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천국 열쇠를 가지고 천국 문을 열어서 사람들을 천국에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 천국 문을 닫아서 사람들로 하여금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그저 어, 열쇠, 자물쇠 하면은 뭐를 생각했어요? 그저 쇳대로 만들어진 그런 자물통과 열쇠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그 열쇠가 자꾸 진화를 했죠. 그래서 번호 열쇠도 나, 번호, 번호 자물쇠도 나오고 또, 어, 더 발전한 그런 과학적인 자물통은 이제 지문으로 여는 그런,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스마트폰 같은 키는 쇳대가 아니고, 어, 우리 지문이라든지 또 혹은 어, 이렇게 숫자를 이렇게 그림으로써, 어, 그렇게 넘버를 매기는 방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스마트폰을 엽니다. 그러니까 문을 여는 데에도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요. 우리가 아라비안 나이트라는 그런 이야기 안에서도 옛날 이야기입니다만은 그때 벌써, 어, 열쇠를 사람의 목소리로, 어, 신비한 일이, 그때 당시에는 신비한 일이었지만은 그 보물들이 가득 숨겨져 있는 그 동굴을 향해서 열려라 참깨 하면 그 바위문이 열리고 닫혀라 참깨 하면 그 바위문이 닫히는 그런 이야기를 벌써 옛날 옛날에 들었는데 그게 현실이 됐어요. 지금도 목소리, 음성으로 문을 여는 그러한 그 자물통은 벌써 옛날에 나왔어요. 열려라 하든지 암호를 이야기하든지 목소리를 들려줌으로써 그렇게 비밀 문이 열려지는 그러한 발전을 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옛날에 벌써 예수님 시대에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이 열쇠에 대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열쇠를 주셨다는 거예요. 천국문을 열 수 있는 열쇠. 그 열쇠가 과연 뭘까? 그 천국문을 여는 열쇠는 쇳대가 아니고 우리의 복음입니다. 복음으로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사람들이 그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게 되는 거죠. 천국 열쇠가 바로 복음을 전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그냥 알고만 있고 전하지 않으면 우리 운전 면허증을 장롱 속에다 가둬놓고 쓰지 않는 것과 똑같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천국, 천국의 문을 열어서 사람들로 들어가게 할 수 있는데 문을 닫아놓고 한 사람도 못 들어가게 가만히 있는 것과 같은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천국 열쇠를 사용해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축복, 사람들을 구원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그 복음을 그냥 장롱 속에 가둬놓지 말고 열심히 천국문을 열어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세 번째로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인간들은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에 그 후손들은 이미 저주를 다 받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참 인생을 고해라고 할 만큼 그렇게 불행이 많고 슬픔과 눈물이 많고 고통이 많은 것이 인생입니다. 이거 저주를 받아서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이 저주에서 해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가 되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 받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 저주에서 해방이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았다. 예, 조상들을 통해서 내려오는 저주. 예수를 믿으면 그것이 끊어지고 대신 우리 조상이 바뀌어져요. 어떻게 바뀌어진다고? 아브라함이 우리 믿음의 조상이 된다는 거예요. 음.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떤 하나, 어떤 조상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조상입니다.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축복을 받은 그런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복의 뿌리가 돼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다 복을 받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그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사람인 그리스도인들은 누가 축복해주면 그 사람이 같이 축복을 받아요. 그러나 그 사람을 저주하면 같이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축복, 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복되게 하시고 구원하셨어요. 아브라함 때문에 그 가문이 복을 받았어요. 아브라함 때문에 그 민족이 복을 받았어요. 아브라함 때문에 이방인에게까지 그 복이 미쳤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 때문에 내가 주님을 믿음으로 구원과 축복을 받았고, 나 때문에 내 가족과 내 가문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복을 받게 되고 저주에서 해방됩니다. 나 때문에 이 나라 이 민족이 복을 받게 되고, 나 때문에 열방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을 받게 되는 것은 나로 하여금 선교하게 하고 선교헌금도 드리고 또 나가 선교도 하게 하니까 나 때문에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복을 다 받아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된 것처럼 그들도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축복이에요. 우리 조상의 유전, 그 아담과 하와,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어, 아버지, 어머니가 지은 그 조상들의 죄가 나에게까지 유전되는데, 그러나 예수님 믿는 순간 그 죄 유전은 다 끊어지고 아브라함의 축복이, 아브라함의 우리 조상이 돼서 축복을 받게 된다는 원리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로 세계 정복의 축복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나폴레옹, 세계를 정복한 정복의 왕 나폴레옹이 마지막 실권을 하고 섬에 유배가 됐어요. 그 유배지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무력으로 세상을 정복하려 했으나 실패했다. 그러나 저 나사렛 예수는 사랑으로 세계를 정복했다. 그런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님께로부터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서 이 권세로 세상을 정복해야 합니다. 무엇으로? 복음으로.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된 복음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오늘날 전 세계에 이 복음이 전파돼 세계 복음으로 온 세상이 정복되는 것처럼 우리도 부지런히 이 세계 정복에 주님이 주신 권세를 활용해서 우리 교회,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후원해서 우리가 세계를 정복하는 그런 비전을 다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을 받아 천국 가는 것만도 감사한데 이 세상에서도 엄청난 축복들을 누리며 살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축복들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복음을 듣지 못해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부지런히 전파하여 행복과 축복을 나누며 살게 하시고 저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